찬미 예수님, 이월 오일 수요일 성녀 아가타 동정 순교자 기념일. 아가타 성녀는 이탈리아 남부의 시칠리아 섬에서 태어났다. 어린 시절부터 신심이 깊었던 그는 하느님께 자신을 온전히 봉헌하고자 평생을 동정으로 살았다. 아가타는 철저하게 동정을 지키려다가 데키우스 황제 박해 때 그를 차지하려던 지방 관리에게 혹독한 고문을 받고 순교하였다. 성녀에 대한 공경은 초대 교회 때부터 널리 전파되었다. 봉의도 주님, 복된 아가타는 동정과 순교의 영광으로 교회를 빛냈으니 그의 정오를 들으시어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이월 오일 일 분간의 매일 묵상 코린 둘째 서간 십이 장 십 절 내가 약할 때에 오히려 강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묵상. 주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우리 인간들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의 은총만 있으면 우리는 모든 것이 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이 자신의 나약함을 겸손하게 인정하고 신뢰심을 갖고 당신께 간구할 때 당신의 은총을 충만히 내려주십니다. 기도 영원하신 주님, 당신의 풍요로운 은총을 깨닫게 하소서. 당신께 드리는 영원한 감사로 저의 영성 생활을 깊게 하는 은총까지 덤으로 얻을 수 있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비나이다. 아멘.
신부님, 그리고 또 미사 중에 분심이 든다 이런 표현들 많이 해요.
아, 네, 분심.
음. 근데 저도 사실 미사 중에 온전히 집중하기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희 저번에 이제 중학교 친구들이 나와서 같이 얘기해 본 적이 있는데 이 친구들 집중하기 힘든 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왜냐면 저도 막 서 있다가 막 몸이 막 왔다 갔다 하고 점심은 뭘 먹나 뭐 이따가 누굴 만나는데 뭘 입고 가나 계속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니야 다시 잡아야지 잡아와야지 하면서도 이렇게 온전히 집중하는 게 과연 가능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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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분심이 드는 게 나쁜 건지, 또 미사를 어떻게 이렇게 봉헌을 해야 내가 좀 잘 봉헌을 하는 건지, 이거 어떻게 답해 주실 수 있으세요?
음, 음. 미사를 온전히 집중해서 해보신 적이 있으세요?
뭐 무슨
음, 그 불가능한 일인가, 불가능한 일이라는 거죠. 신부들도 마찬가지거든요. 미사 들어가면서 고해소에서 기다리는데 신자가 안, 오, 안 오셔갖고 고해소에 혼자 있으면서 물론 그 안에서 하, 죄인의 회개를 위해서 기도하는 신부님도 계시지만 저같이 이렇게 부족한 신부는 들어가갖고 아, 점심 때 뭘 먹어야 되는지를 고민하기도 하고.
뭐 다음 주에 뭐 있는 일정에 대해서 고민하기도 하고. 분심이 일어나는 것은 당연한 일인 거고요.
음,
분심이 일어난다는 것을 깨닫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분심을 따라가지 않고, 아, 내가 지금 이 마음이 갈라졌구나, 다시 마음을 돌려놔야지, 이런 생각을 가지실 수 있는 게 또 좋겠고, 음, 분심이 없는 미사를 봉헌한다?
음, 음,
그거는 굉장한 노력을 들여서 해야 되는 것이고요.
음.
위대한 성인들 중에 미사를 온전히 분심 없이 봉헌하기 위해서 어, 애쓰면서 하는 미사는 우리가 지금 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아주 빠른 속도로 자연스럽게 드리지 못하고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걸릴 정도로 아주 치열한 영적인 그런 깨어있음 안에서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저희같이 부족한, 아, 저희같이라면 안 되죠.
음, 음,
저같이 부족하지만 <laughs> 분심 없이 미사를 한다? 그건 이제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음,
아, 그게 당연한 거라는 것부터 인식을 해야겠네요.
네, 뭐 제가 보기에는 그렇죠.
음, 누구?
더, 더우면 더운 대로 그게 또 분심이 될 수 있고, 추우면 추운 대로 분심이 될 수 있고, 예.
음,
그러니까 분심이라는 것이 빨리 사라져서 다시 본연의 마음 자리로 돌아올 수 있게 하는 것. 음, 그 분심이라는 걸 알게 해주는 것도 은총이겠죠.
음,
음, 그냥 계속 딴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니라 <laughs> 어딘가, 어, 어, 머릿속에서 벌써 막,
그죠? 또 따라가는 거죠. 따라가서 남자친구를 만나서 뭘 먹을까 시작하다가, 예, 하다가 내년도 계획까지 잡고 있으면 안 되고 빨리 정리를 해서 다시 이 자리로 돌아올 수 있게 해야 된다.
음,
음,
음.
음.
마음이 좀 편안해지네요.
네네. 신부님은 뭐 분심 없이 미사를 이렇게 잘 집전을 하시나 보죠?
저는 말씀을 이- 봉독할 때도 본심 들면서 <laughs> 봉독한 적 많아요.
그거 틀리지 않으세요? <laughs> 막 쉽게 되고 그러지 않으세요?
그래도 이게 십 년 차 넘으니까 이제 말은 이제 틀리지 않더라고요.
어, <gasps> 내공이.
예.
<laughs> 네, 다른 생각이 또 나는 게 너무 당연한 거구나.
온전히 집중하면서 하려고 하죠, 그래도.
여러 가지 뭐 이제 신자분들은 제대를 향해 있으니까 제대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 모습을 보고 분심이 드실 수 있는 경우가 많다 그러면, 신부들은 또 신자분들을 보고 미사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분심의 요소가 훨씬 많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러실 것 같아요.
그래서 미사를 봉헌할 때 그 지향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분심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그래도 예, 어, 예, 예.
아, 미사 전에 내가 뭘 지향으로 하는가?
그래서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분심의 끝은 또 어린이 미사거든요. <laughs> 초등학교 친구들을 모시고 미사를 한다는 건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예,
유치부부터 육 학년까지인데요. 자매님 만약에 강론을 하실 거면 초등부 주일학교 때 미사 때 그 강론을 하신다면 유치부하고 육 학년 사이에 몇 학년을 기준으로 하고 싶으세요?
일, 이 학년?
그러면 이제 오 학년, 육 학년 친구들이 무서운 인내심으로 그 시간을 버텨내야 되거든요. <laughs> 당연히 분심의 요지가 있을 수밖에 없고, 그 괴로워하는 모습을 또 신부가 보면서 또 강론을 하니까,
음,
몸을 막 베베 꼬고.
예, 그렇죠.
맞아요.
그런 어려움이 있는 거, 그 당연히 분심은 당연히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 미사 안에서 마음을 갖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거.
음,
그래서 그 분심에 대한 것을 어, 교회적인 요소, 우리가 드리는 행, 행위를 통해서 좀 없애기 위해서 성당은 앉았다 일어났다를 많이 시키죠.
아, 그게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예. 학교에서도 그러지, 그러셨을 텐데 예전에 그 수업, 수업 듣다가, 수업 듣다가 수업 듣다가 딴 생각하고 있으면 선생님 뭐라고 그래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게 안 믿기지?
일어서.
일어서라고 일어서라고 그래요.
<laughs>
저희도 딱 앉아가지고 쉴만 하면 딱 그때 모두 일어서십시오 하거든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맞아요?
예, 왔다. 물론 이 쓴다는 쓴다는 게 꼭 가톨릭교만 있는 행위는 아니죠.
어.
모든 종교의 행위에 들어가는 것이죠. 또 손을 모은다는 것도 마찬가지일 수 있고, 뭐 무릎을 꿇는다든가 어, 뭐 앉는다는 게 있는데 그만큼 그 전례적인 요소가 다이나믹하다는 거죠.
음,
미사 안에서 일어났다 앉았다, 무릎을 꿇었다, 다시 손을 모았다, 이런 게 그렇게 다양한
음.
음,
전례 형태가 들어있을 만큼 다이내믹한데 그 중에서 분심을 느낀다는 건 굉장한 능력인 거고 당연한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근데 이 일었다 섰다 하는 거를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이렇게 하는 거를 예비 신자분들이시거나 아니면 신자가 아니신 분들이 뭐 혼인 미사 때문에 이렇게 오셔서 보시면 되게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자꾸 일어났다 앉았다를 반복하는 거냐. 아니, 앉아만 있으면 안 되냐.
분심 더 들게 하려고.
어, <laughs> 오히려 이게 분심이 든다. <laughs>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게. 근데, 근데 이건 차원이 아니라 전례 안에서의 어떤 좀 역동성이라는 차원에서 섰다 앉았다를 하는 건가요?
아, 그렇게. 예. 뭐 이제 뭐 아주 오래전에 있었던 거니까 예를 들어서 전례 행동의 모습들이 있죠. 사제가 뭐 팔을 벌린다던가 손을 위로 올린다던가 뭐 손을 모은다던가 절을 한다던가 다 이유가 있는데, 뭐 일어선다는 거는 교회가 만드는 행동이 아니라 세상에서 이미 있었던 행동의 모습을 교회의 전례 안에 갖고 들어온 것이죠.
음.
앉아, 집에서 앉아 있다가 밖에 손님이 오면 어떻게 해요? 일어서죠. 예. 앉아 있다가 일어난다는 건 그만큼 누군가를 맞이하기 위한 준비, 또 기쁨의 표현이 되는 것일 수 있죠. 축구장에서 구십 분 동안 응원하는 열정적인 팬도 있겠지만 대부분 앉아 계시다가 <laughs> 언제 일어나요?
골 들어가면.
골 들어가면 일어나죠. 예.
<laughs>
중요한 순간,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그 순간에 일어나는 것이죠.
어.
가톨릭 교회도 처음부터 서 있으라고 하진 않죠.
음,
입당성가, 이 행렬이 시작돼서 어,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준비가 됐을 때 비로소 일어나는 것이고, 예.
음.
음,
또 말씀을 듣는 것, 내가 기쁨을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내가 앉아서 저기로부터 전해오는 것을 듣는 것, 예, 저 잘 듣기 위한 방법은 앉아서 어, 그, 그래서 어, 듣는 시간을 가질 때는 앉아 있는 것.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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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거기 잘 듣기 위해서 앉아 있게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의 전례 안에 있는 행위나 모습들은 그 전례가 더 풍성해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장치. 근데 그 전례의 본래의 뜻을 모르니까 아, 왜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하지? 그 앉았다 일어났다는 행동만 보고 있으면 그런 말씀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아, 뭐야, 또 일어나래?
그렇죠.
이러면서 <laughs> 다 일어나고.
예. 그런 그러니까 신부도 예, 앉았다 일어날 때 힘들겠죠? 응? 그러니까 똑같이 똑같이 그 힘들 때 그 힘듦을 힘들지 않다고 느낄 수 있을 만큼 음, 기쁘게 예, 참여하고 있으면 되는 것이죠. 뭐 저는 뭐 가보진 않았지만 유명 가수의 콘서트 같은 경우 보면 요즘은 그러니까 자리가 없이 그냥 스탠딩으로 해서 몇 시간씩 그 무서운 인내심으로 버티는 친구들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왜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기쁘고 좋으니까 하는 거죠.
좋으니까.
예.
좀 앉았으면 좋겠는데? 라고 원하는 관객도 있을 수 있겠죠?
못 앉죠.
네, 못 앉죠. 네.
<laughs> 안 보이니까.
음,
그러니까 앉았을 때 충분히 앉아있는 상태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 말씀을 듣는다던가 저 말씀 안에 머문다던가 그, 그 말씀을 따라가려고 노력하는 것, 그리고 서 있을 때 저 앞에 사는 기도에 내 마음을 담아서 같이 내어놓을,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런 노력들, 그런 전례적인 요소와 흐름 안에서 이때 왜 앉죠?
음, 음,
왜 서죠? 어, 이런 부분을 찾는다면 훨씬 더 그런 앉고 서는 문제가 어렵지 않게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시민님 말씀 들어보니까 우리도 골 넣었을 때 그 기분으로 일어서고 <laughs> 그렇게
그러게 그런 기쁜 마음이 아니었네. <laughs> 아, 언제 앉는 거야? 서서 있어. 아, 언제 앉는 거야? 그래서 앉을 기다리고.
그런 마음으로 전례에 임해야 되겠네요.
진짜 의미를 알면은 훨씬 다를 텐데 의미를 잘 모르니까 따라가게 되면은 되게 좀 수동적으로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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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간절함. 그 미사를 내가 간절하게 드리려고 그러면 나도 모르게 두 손이 모아지는 것이고, 더 간절했을 땐 나도 모르게 무릎을 꿇는
음,
음,
것이죠.
음,
가톨릭 교회에서 일어나는 미사 안에서의 행위뿐만 아니라 우리 어머니들이 아주 오래전에도 내가 어떤 뜻을 빌-, 빌기 위해서 물을 한 바가지 떠다가 달 앞에 놓고 빌
음,
음,
때도 그때도 더 간절해지시면 무릎을 꿇었던 것이지요.
음, 음,
내 마음의 표현의 행동이 일어서고 앉고 무릎 꿇고 손을 모으는 것이지, 그게 규정에 대해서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게 지금은 앉으세요, 지금은 일어나세요, 지금은 손을 모으세요, 그렇게 되면 사실은 전례 안에서 행동으로서의 의미나 가치가 없는 것이죠.
음,
음.
음,
음. 근데 정말 예전에는 미사 때 이렇게 무릎 꿇고 그 장궤틀인가요?
음,
네.
그 장궤틀 있는 성당도 꽤 많았는데 요즘에는 많이 없는 것
음.
네.
같아요. 틀 자체가. 그게 이유가 있는 거예요, 신부님?
뭐 저는 구체적인 의미를 찾아보진 않았지만 제 생각에는 장궤틀이 설치되면 어, 신자분들이 앉을 수 있는 좌석수가
줄어들어요.
줄어들 것 같아요.
줄어들죠.
네.
그러니까 성당을 건축하고 이 신자분들을 모시기 위한 선택을 할 때 장궤틀을 설치해서 전례 안에서 무릎을 꿇을 수 있게 할 것이냐, 혹은 장궤틀을 빼고 더 많은 신자분들을 오게 할 것이냐라고 선택을 하게 한다면 그것도 신자분들의 공동체의 분위기나 모습에 따라서 혹은 그 성당을 건축하는 신부님의 결정에 따라서
음,
음,
달라질 수 있을 것인데, 어, 무릎을 꿇는 그 전례 행위는 굉장히 소중하고 위대한 행위인데 그게 장궤틀이 없어서 못하고 있다면 사실은 이제 죄송한 건데 장궤틀이 없어도 무릎은 꿇을 수 있죠.
음,
음,
예. 무릎을 조금 더 편하게 혹은 조금 더 유연하게 꿇을 수 있게 한 장치가 장궤틀이었기 때문에 어, 지금은 전례 안에서 어떻게 무릎 꿇는 행동 표현이 이루어질 수 있는지를 좀 사목자들이 고민하고, 뭐 장궤틀이 필요하다 그러면 또 어떻게 다시 보완할 수 있는지도 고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무릎 꿇는 행동은 분명히 교회 전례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인데 교 신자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그 장궤틀을 없애고 난 이후에 그러면 그게 시간이 지나서 또 전승이 됐을 때 무릎을 언제 꿇어야 되는지를 모르게 되는 거거든요.
중요하네. 음,
음.
그러니까 무릎을 왜 꿇는지, 무릎을 꿇는 기도의 모습이 얼마나 더 좋을 수 있는지를 잘 경험할 수 있도록 그런 기회, 신앙의 기회를 마련해야 된다.
음, 음,
음.
음,
그건 좀 안타까운 모습인 것 같긴 합니다.
그렇죠.
음.
장궤틀이 있으면 확실히 좌석수가 줄어드니까.
뭐 예를 들면 우리 교구에 뭐 주교좌 성당도 장궤틀이 없죠?
우리 교구 주교제 장궤틀이 없다고요?
정자동 성당 주교좌 성당 있어요?
정자동 주교제?
삼 층에? 그 서품식 때, 사제 서품식 때 장궤틀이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그런데 사제 서품식 때 성인 호칭 기도를 할 때, 그러니까 모든 이제 성인께 예, 기도를 드릴 때 무릎을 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주교님도 꿇으시고 거기 참석한 모든 이가 무릎을 꿇어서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가장 우리가 낮춰서, 또 그 서품자들은 이제 업, 땅에 엎드려 있는 거니까 그 기도를 할 때 장궤틀이 없어요.
음, 음, 음.
근데 그 기도가 길거든요.
그럼 맨 땅에 그냥
예, 맨, 그 맨, 맨 대리석 바닥에다 이제 저게 무릎을 꿇으니까, 예.
와, 무릎 너무 아프겠는데요?
무릎 시려.
그래가지고 이제 뭐, 뭐 손수건을 이렇게 챙겨서 이렇게 무릎 받친다든가, 예, 뭐 여러 가지, 예.
어, 좀 필요하겠는데?
나름대로, 예.
예,
<laughs>
뭐 왼쪽 무릎을 좀 힘을 줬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좀 갈아탄다든가, 한다든가, 잠깐 뭐 뒤로 잠깐 앉아
예, 맞아.
진짜
있다가도.
예,
그러니까요.
아파요. 진짜 아파요.
예,
저희 또 돌이잖아요, 그죠?
맨바닥에.
맞아요.
돌이에요.
음.
그러니까.
예. 그러네, 진짜.
음, 그런데 장궤틀이 없다고 무릎을,
음,
못 굴른 건 아니가.
그건 아니다. 예.
음,
그러나 엄청나게 고통스럽다.
음,
고통을 당한 이후에 비로소 장궤틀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말씀들이 나오는 거니까 이건 꼭 우리 정당 주교자 성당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장궤틀이 없어도 되는데
소중함을.
예,
그 장례를 할 때의 마음가짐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삶에서 신앙으로 체험하고 경험해야 장궤틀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음, 음, 음,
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사목자들이 신앙, 신앙생활하는 신자분들을 위해서 무릎 꿇는 모습을 잘 알려드리고 함께 그런 기회도 갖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예, 영광송으로 마치겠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오늘도 기쁘고 행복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